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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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드리리. 주님의 그 크신 이름 앞에 우리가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갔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미션을 얼마나 생각했고 그 말씀을 얼마나 묵상하며 살아왔는지, 내가 그 목적 안에 있었는지.
돌아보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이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그 모습으로 회복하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독립하고자 하는 그 악한 의식이 깨어져 버리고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그 삶이 복되다는 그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높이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서 그 문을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임재하실 줄 믿습니다. 그 임재가 따스하고 평안하며 우리들의 마음이 그것을 찾고자 하는 갈급함으로 이 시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돈으로도 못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돈으로도 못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돈으로도 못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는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본질로 돌아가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본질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래서 다른 악한 유혹들을 꺾을 수 있는 그런 정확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대로 살지 못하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믿음이 있노라 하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있죠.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기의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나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게 속지 말고 그 더러운 것에서 돌아서라. 세상을 진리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여겨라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이 어쩌다가 이렇게 망가졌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남녀가 사랑하듯이 서로 계속 붙어있고 싶고 보고 싶고 헤어지기 싫고 그런 모습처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을 향해서 그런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죠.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금 돌아보기 원합니다. 내가 정말 내 애인, 내 사랑하는 사람을 그렇게 사랑했듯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오늘도 살아왔는지, 지금 저녁 시간인데요. 오늘 그렇게 살았는지, 이게 우리의 영원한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먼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그 사랑을 받습니까? 너희도 한번 해봐라. 그렇게 하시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말씀으로 붙잡고 살고, 우리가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결정을 합니까? 얼마나 많은 판단을 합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이죠.
아멘.
이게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목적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한 승리하기 위하여, 영원한 승리를 맛보기 위하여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실패자 되기 위해서는요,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저주받을 사람들은 안 해도 돼요. 그냥 세상 그냥 제멋대로 살다가 그냥 멸망받을 사람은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요, 내 삶은 의미 있고 내 삶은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셨고 내 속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만 이렇게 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 사랑을 아시는 분들만 이렇게 하길 원하십니다. 원하길 권면드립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살 때 어떻게 돼요? 자기만 이걸 가지고 살 수 있을까요?
아멘.
전파하게 되죠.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로부터 이 땅에 복음의 열매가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탄의 종이 됩니다. 미혹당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 삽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 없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는 하나님이 주신 존귀한 가치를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믿는다는 것의 의미를 못 찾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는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요. 그럴듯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아시죠. 본인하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가는가. 남을 판단할 수 있어요. 그 모습으로. 너 하나님 덜 사랑하는구나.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요, 그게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렇게 해봤자. 내가 하나님 사랑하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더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남이 몰라줘도요, 그건 남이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또 진리는 아니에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만 생각하면서 사는 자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라는 거죠. 겉모습. 오늘이 아니라 이 디모데후서 3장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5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다. 아, 그거? 아유, 말씀에만 있지 그거 아니야. 진짜로 안 일어나. 이런 게 불신앙이 아니면, 이게 믿음 없는 게 아니면 무엇입니까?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사명은 하나님을 먼저 알아서 알리는 것이라는 거죠. 즉, 짧게 정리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는 그 마음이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누가 방해한다고요? 사단이. 세상 속에서 교묘하게 우리보다 똑똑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떨 땐 짜증나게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고요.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요, 무기 들고 싸우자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혈과 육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들고 우리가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직장, 그 가정, 여러분의 그 터전이 바로 그 전쟁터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제일 사랑하는, 내가 제일 믿었던 사람이 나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영적인 공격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 보여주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을 향해서 싹 비춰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믿으면서 살게 하셨다. 근데 세상은요, 미혹하죠. 엄마가 남자가 될 수도 있어요. 아, 왜 자기네들끼리 사랑한다는데 뭐라 그래? 아니야, 그건 진리가 아니야. 그것은 우리를 멸망시키는 그 말씀이라고 똑 부러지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뭐가 있는 사람들이요? 말씀 있는 사람. 그래서 가장 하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을 떠올릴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녀관계 계속 함께하고 싶고 어떻게든 붙어있고 싶고 하는 그 마음을 다시금 떠올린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적인 존재시지만 내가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싶고 그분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항상 기억하며 그것이 내게 표전이 되고 내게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감정 이런 거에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나의 그 힘든 거 지금 다 내려놔야 돼요. 지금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나를 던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거 없이 요동하지 않으면, 말씀에 반응하지 않으면, 내려놓지 않으면 그냥 계속 저주는 계속 흘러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임할 리가 있겠어요? 그건 본인만 안다고 했죠? 하나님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올바로 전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가 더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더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축복은요, 회개예요. 회개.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면 죄송합니다. 용서하시옵소서. 세상이 막 최고로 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기준은 뭐예요? 재능이 많은 것, 물질이 넘쳐나는 것, 화려한 것, 환경이 받쳐주는 것, 그런 충만한 모습들, 그것이 정답이라고 하지만 그것은요, 도리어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축복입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은 기회예요.
아멘.
은혜는 기회고요. 회개는 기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이 가장 우리 삶 속에서 귀중한 시간이고요. 우리의 삶 속에서 딱 일터에 가서 그 책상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한 치 앞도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내게 오는 모든 만남 가운데 그들로 인하여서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고 또 그들이 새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딱 시작하는 거죠. 분명히 바쁩니다, 우리의 삶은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우리에게 찾아오는 유혹일 수 있다는 것이죠. 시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에 놀아나서는 안 되고요. 할 거 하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진리가 아닙니다. 혼날 수도 있어요. 진리를 지키지 않다고. 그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거, 그거 놓쳤다고. 그러면 또 그때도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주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 절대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볼 수 없습니다. 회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하려면 그 주시는 은혜에 민감해야 가능합니다. 똑같이 상황이 주어져도요, 한 사람은요 은혜 받고요, 한 사람은요 졸다 갈 수 있다는 거죠. 똑같은 말씀이 주어졌는데도요, 한 사람은 성령 받고요, 한 사람은요 그냥 완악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삶은 그만큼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삐뚤어졌던 것도 보게 하는 능력이 있고요. 우리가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더 그곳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더 명철하게 해주시고 더 능력이 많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복됩니다. 무엇이 우리를 인생 가운데 무엇이 우리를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주님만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거죠. 세상 진리, 세상 그 교육이, 세상 그 철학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줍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부모 되시니 우리를 지키실 수 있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이전에 해왔던 것, 하나님을 떠나 썩어지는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런 더러운 인생이 아니라 영원하시고 썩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을 붙잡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룩한 우리의 하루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것이 모여져서 정말 충성된 인생, 복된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은혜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야 합니다. 항상 그거 생각하는 것도 민감하다고 말할 수 있고요. 또 그 들려지는 그 순간, 내가 묵상하는 그 순간에도 집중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묵상하는 것도, 듣는 것도, 말씀 공부하는 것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고, 평소에 그런 훈련이 되어 있어야 우리가 직장에 가서도 돌발 상황이 일어나서도 모든 친교 활동 속에서도 우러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에 이렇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비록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땅에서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위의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보이지 않는다. 하나님이 어디냐? 하나님이 있으시면 왜 악한 게 있냐고 대항하지 아니하고, 비록 인생이 쉽지 않고 험난한 그 첩첩산중이 우리를 좌절하게 하지만 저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 보면서 그 방법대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보게 될 것이며 그 영혼이 살 것이며 우리가 부르심 받는 그 순간 모든 것이 하늘 보좌에 하나님 영광 드러낼 것이고 그 영광 속에서 우리도 거한다는 사실이죠.
아멘. 아멘.
이제 본질로 돌아가기 원하는데 오늘 말씀처럼 그 제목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기초적인 것, 창세기 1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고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고 또 각기 종류대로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이것을 거스르는 그런 학문들, 주장들, 사상들, 이것들이 철저하게 무너지기를.
아멘.
그래서 선한 싸움 통하여 혈과 육으로 하는 무기 들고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방법대로 사랑의 무기로, 섬김의 무기로, 그 복음의 무기로 우리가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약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디모데 후서 3장의 말씀처럼 우리는 불법을 행하는 그 가운데 있지만 그 옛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라봤을 때 분명한 기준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기준은 영원하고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방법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귀함을 항상 가지고 선포를 듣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기대할 때 아무리 돌발 상황이 내게 닥쳐와도 나를 당황시켜도 내가 하나님의 방법이 툭 튀어나와서 그 사람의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정말 생명 바라볼 줄 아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쑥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귀한 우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그 말씀이 보이게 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믿음 가운데 도전이 일어나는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바라봤을 때 더럽고 추악하고 금방 썩어질 것을 목숨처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삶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영원하고 썩지 아니할 방법을 알려주신 것을 이 시간 봄으로써 그것이 얼마나 취하고 싶고 그것이 얼마나 행복한 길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느낍니다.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도전으로 일어서 우리가 저 위의 것을 썩지 않는 것을 취하며 붙잡으며 따라가는 우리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약함 하시오니 그 약함을 그 가운데 하나님 그 은혜를 보여주셔서 더 이상 나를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강한 믿음으로 주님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덧입혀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 안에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